9월 18일 생생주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한국 증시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한 개념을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생생주식은 구독자도 많지도 않고 또 조회수도 높지도 않아요. 그렇지만은 그 누구보다도 지수의 흐름과 어떤 변곡점, 방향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예상을 해드렸다고 자부를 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제가 이때 상승이 이만큼 나갔을 때 증권가에서는 전부 상승 과열에 대한 우려감을 얘기했습니다. 이때 저도 상승 과열은 맞다라고 하면서 상승 과열을 해소하는 방법으로 가격 조정이 있을 수 있고 기간 조정이 있을 수 있다. 이때 제가 가격 조정, 기간 조정에 대해서 여러 번 얘기했죠. 그러면서 기간 조정으로 과열을 해소할 수도 있다. 기간 조정으로 과열을 해소하게 될 경우에는 시간적으로 옆으로 좀 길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실제로 여기에서부터 기간 조정식으로 해가지고 길게 옆으로 박스권 횡보 등락으로 진행이 됐던 게 맞죠. 그러면서도 제가 한편으로 뭐라고 그랬냐면 한국 증시는 궁극적으로는 역사적 신고점을 경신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역사적 신고점이 경신이 됐죠. 여기다가 이 긴 박스권이 과연 언제 탈피가 될 거냐 라는 부분과 관련해서 20일, 60일 이평선의 이격을 말씀드리면서 지난 만기일에 접근하면서 박스권을 돌파 시도할 가능성이 높다. 탈피 시도할 가능성이 높다 라고 말씀드렸고 정확하게 그 시점에서 요 흐름이 시작이 됐어요. 그러면서 이 흐름이 그냥 단순한 상승이 아니고 이 박스권을, 긴 박스권을 벗어나는 상승의 파동이다 라고 그랬어요. 상승의 파동은 끈질김을 갖고 있기 때문에 꺾여야 꺾이는 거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어제같이 조정이 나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같이 조정이 나올 때도 조정이 나왔지만 5일 이평선을 훼손하지 않으면 이 상승 파동은 끝난 게 아닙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간밤에 미국에서 FOMC가 예상대로 0.25%포인트의 금리를 인하했죠. 점도표상으로도 올해 내지 내년도에 인하 횟수에 대해서 시장 전망치와 크게 다르진 않았어요. 다만 이제 파월 의장이 앞으로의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해서 상황을 좀 보면서 결정하겠다라고 표현을 해가지고 미국 증시가 좀 혼조세를 보였죠. 근데 파월의 입장에서는 소비 지표가 괜찮고 CPI와 PPI가 관세 영향으로 올라가고 이런 상황에선 저렇게 말할 수밖에 없을 거라는 거죠. 그러나 어쨌든 이번 FOMC는 시장 예상과 거의 부합을 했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보는데 미국이 혼조를 보였지만 한국 증시는 어제 선제적으로 조정을 보였죠. 그리고 나서 오늘 곧바로 그냥 추가로 올라갔어요. 다시 대반등을 했죠. 그러면서 고점을 다시 높였습니다.
그러면 한국 증시가 갖고 있는 특성, 이번 상승 파동의 특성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는 긴 박스권을 돌파하는 하나의 상승 파동으로서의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끝나야 끝나는 거다라는 개념. 두 번째 개념은 역사적 신고점을 경신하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역사적 신고점을 경신한다라는 거는 이 증시가 언제까지 얼마까지 갈지 모른다는 소리예요. 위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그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정부 정책이에요. 자, 부동산 쪽은 계속 대출 규제를 강하게 옥죄고 있죠. 부동산 쪽으로 돈이 돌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정부가 대놓고 주식 투자를 하라고 유도하고 있죠. 한국 증시 5,000포인트 갈 거니까 주식 투자해라 라고 유도하고 있고, 그냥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상법 개정 등 제도적인 뒷받침을 만들어가고 있죠. 자, 정부가 이렇게 권유하는데 증시가 안 올라갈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저는 주식 한국 증시는 4,000포인트 넘어갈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이게 5,000포인트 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3,400포인트대에서는 여전히 증시에 집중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인지를 하면서 매매를 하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특히 올해 남아있는 9월, 10월, 11월, 12월 한국 증시는 아마 뜨거울 겁니다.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위축되지 말고 매매 수익을 많이 내셔야 돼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한국 증시가 이렇게 올라가도 주도주를 잡지 못하면, 주도주 시세 영역에서 매매하지 못하면 수익이 안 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조선 같은 상반기에는 조방원 같은 주도주가 있었죠. 근데 하반기 들어와서는 조방원이나 또는 뭐 전력설비처럼 이미 많이 올랐던 그러한 시세에서는 이번 상승 파동에서 다소 소외되는 느낌이 있죠. 그죠? 따라서 지금은 하반기에는 새로운 주도 시세 영역을 우리가 봐야 된다라는 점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바로 이러한 주도 시세 영역에서 매매하지 못하면 수익이 안 납니다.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이번에 상승 파동을 주도한 거는 당연히 아시다시피 반도체입니다. 그죠? 이번에 반도체를 매매하지 못했으면은 시장에서 소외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승 파동이 하나 이렇게 그려질 때 반도체가 이거를 주도했잖아요. 그러면 이 상승 파동은 반도체가 꺾여야 끝나는 겁니다. 반도체가 안 꺾이면 안 끝나요. 그러나 만약에 반도체가 꺾여서 이 상승 파동이 끝나도 만약에 눌려져. 그럼 이 장이 끝났나요? 아니죠. 또 간다고 그랬잖아요. 또 올라갑니다. 그럼 이때는 또 새로운 시세가 또 주도하죠.
새로운 시세가 또 주도합니다. 이 파동을. 그죠? 그리고 또 눌리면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갈 땐 또 새로운 시세가 또 주도하고, 바로 이러한 상승 파동의 주도 시세를 꼭 매매를 하셔야 돼요. 이번엔 반도체였습니다. 저희 주식장인과 멤버십 분들도 자, 보면 삼성전자, 그죠? 삼성전자 요거는 제가 이 5만원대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계속 드렸던 게 기억이 납니다. 이럴 때 팔지 마라. 내려가도 팔지 마라. 보유 인내다 이거는. 그죠? 그러면서 계속 어떤 위로 올라가기 위한 기준을 계속 체크해 드리면서 왔던 게 기억이 나는데, 뭐 물량 없는 분들 매수해라, 추가 매수해라 해가면서 그게 여기까지 왔어요. 그래서 드디어 이제 8만 전자로 들어왔어요. 그죠? 자, SK하이닉스. 자, 이렇게 올라갔죠. 원익 머티리얼즈. 이런 종목은 최근에도 제가 23,000원대 분할 매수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왔어요. 여기다 마지막 남아있는 FNS테크 이런 종목도 우리가 화요일날 매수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올라가서 수익을 냈죠. 이렇게 반도체 쪽을 건드려 줘야 됩니다. 그럼 반도체 쪽만 건드리면 되느냐? 안 돼요. 또 건드려야 돼요. 어디를 건드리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계속 얘기했죠. 제가 로봇 건드리라고 그랬죠. 로봇은 국내외 대기업들이 투자하는 섹터입니다. 안 올라갈 수가 없어요. 자, 그 중에서 우리가 주식장인 멤버십 분들 매매했던 로보스타. 아, 얼마나 강합니까? 그죠? 로보스타를 우리가 여기선가 매수했죠. 여기선가요? 여기서 매수했어요. 그 지나고 나서 보면 정확한 변곡에서 매수한 건데, 로보스타는 LG전자가 대주주잖아요. LG전자가 주인이잖아요. 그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전자가 주인이잖아요. 이렇게 대기업이 주인으로 갖고 있는 종목들이 유리합니다. 로봇 쪽도 계속 건드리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그죠? 자, 여기다가 유리기판. 이제 유리기판은 올 연말 내년 초에 상용화가 시작이 됩니다. 상용화 생산이 시작이 돼요. 자, 우리는 유리기판의 대장주로 삼성전기를 찝었죠. 그래서 주식장인과 멤버십 분들은 이 삼성전기를 계속 끌고 오면서 매매했어요. 유리기판 대장주로. 그죠? 유리기판에서 아직 못 올라간 종목들 많습니다. 물론 선별을 해야 돼요. 선별해서 보셔야 돼요. 여기다가 이제 상용화 초기인 CXL 보시라고 그랬고, 또한 상법 개정 등 이러한 정부의 제도적 뒷받침이 있는 이러한 여건을 고려할 때 지주사 관련주, 뭐 CJ 같은 종목은 오늘 또 올랐죠. 여기다 지수가 올라가니까 증권주 올라가겠죠. 또 올라갔지만 조정을 거쳐서 또 올라갈 수 있죠. 그래서 증권주도 매매를 해줘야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남아있는 하반기 구간에는 움직일 만한 시세 영역, 주도 시세 영역 이쪽에서 매매를 해주셔야 수익이 난다라는 점, 이런 부분을 꼭 명심하셔가지고 매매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렇게만 한다면 올 남아있는 연말 기간 동안에는 지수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주도주 시세 영역만 매매를 해준다면 아마 좋은 결과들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가격 할인에다가 무료 기간까지 5일 제공하는 9월 주식장인 할인 이벤트가 내일 끝납니다. 자, 내일까지 꼭 주식장인 카페 공지사항을 확인하셔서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매매하시느라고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